시옷들의 여행지도 시옷수현.
칸초를 2개 샀거든요.
오늘은 작은 버전.
네, 이거를 먼저, 이건 내일 할까?
응.
일단 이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연이가 뜯어와.
자, 뜯어볼게요. 아무것도 없는데.
왜? 어? 뭐야? 왜 아무것도 없지? 뭐야?
이건데?
이건데? 잠깐만. 여러분, 지금 내가 이거 다 찍고 있었거든? 이 칸초를 뜯었는데 아무것도 없거든요? 원래 아무것도 없나요? 아니, 근데 우리 그때 깡했을 때는 있었잖아.
응. 왜 없죠?
왜 없지?
와.
어떡하지? 이거를 돈당 1,500원.
아. 근데 엄마한테 말해볼까?
사실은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잠시 전.
안녕. 제가 수연이한테 방에만 있으라고 하고 칸초 몰카를 해볼 거예요. 저희가 이름 칸초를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일단 수연이 방으로 가서 원래 대부분 칸초를 뜯을 때 이렇게 뜯잖아요. 근데 오늘 몰카일 거라 이렇게 뜯어서 칸초를 빼놨고 테이프로 여기를 막아줄 겁니다. 자, 이렇게 잘 막았고 칸초는 이거 여기다가 잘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고고고. 뭐가 진짜일까요? 이진입니다. 고고. 수연아! 칸초 이거 깡하는 거 찍을 거야.
오케이, 나올게.
아, 몰래 카메라 숨길게요. 너 폰으로 찍어, 너 폰.
아. 내 코트. 누나한테 카톡으로 보낼게.
응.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그냥 시옷들의 여행지도 시옷수연 이렇게 하고 뭐 칸초 까먹기 이런 식으로.
딱 이래서
일단 제가 빨리 쓸게요. 시작.
시옷들의 여행지도 시옷이야.
자, 오늘은 칸초를 2개 샀거든요.
칸초깡. 오늘은 작은 버전.
네, 이거를 먼저, 이건 내일 할까? 일단 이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연이가 뜯어봐.
자, 뜯어.
이건데? 잠깐만.
여기 있고.
여러분, 지금 내가 이거 다 찍고 있었거든? 이 칸초를 뜯었는데 아무것도 없거든요?
진짜 없네.
원래 아무것도 없나요? 아니, 근데 우리 그때 까먹었잖아.
응. 왜 없죠?
왜 없지?
와. 아.
어떡하지? 이거를 돈당 1,500원.
아. 근데 엄마한테 말해볼까?
사실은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와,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자, 칸초를 어디에다 숨기냐면
이름 써 있어? 가짜로 그렇게 한 거야? 아, 깜짝 놀랐.
따라와.
근데 어떻게 그걸 짝짝짝 붙여놨어?
잠깐만, 이따 알려줄게. 일단 여기 있고. 여기.